한국은 대체 못하는 게 뭔가요? 한국 선수들의 기술, 인성, 외모부터 한국 기업들의 마케팅 기획 능력까지 모든 것을 갖춘 한국이 정말 부럽네요.
파리 올림픽이 시작된 이후로 한국 선수들의 철저한 준비와 체계적인 지원이 전 세계 사람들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더불어 한국에 대한 긍정적인 감정을 가진 사람들이 확실히 늘어났다고 하는데요. 이들은 프랑스의 이해할 수 없는 행동에 대해 우리보다 더 분노하고 있다고 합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파리 올림픽 스위스 하우스에서 홍보를 담당하고 있는 한 여성 스텝이 올림픽 기간 동안 한국에 반하게 된 이야기입니다. 오늘의 사연 지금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루카스 하이델베르크예요. 네, 남자 이름 같지만 저는 여자랍니다. 부모님께서 아들을 원하셨다나 봐요. 하지만 저는 제 이름이 꽤 마음에 들어요. 특별하니까요. 저는 스위스 출신으로 2024 파리올림픽에서 스위스하우스 홍보를 담당하고 있어요. 정말 꿈만 같아요. 아직도 가끔 제가 정말 여기 있는 건가 싶어요. 어릴 적 저는 스위스의 작은 마을에서 자랐어요. 푸른 초원, 하얀 눈 덮인 산들, 그리고 소들의 방울소리. 지금도 눈을 감으면 그 평화로운 풍경이 선명히 떠올라요. 저희 아버지는 목수셨고 어머니는 전통 공예를 하셨어요. 집안 가득 아버지가 만든 가구들과 어머니의 손끝에서 탄생한 아름다운 작품들로 채워져 있었죠. 그런 환경에서 자란 덕분일까요? 저는 자연스럽게 스위스의 전통과 문화에 깊은 애정을 가지게 되었어요. 그리고 언젠가부터 꿈을 꾸기 시작했죠. 우리의 아름다운 문화를 온 세상에 알리고 싶다고요. 대학에 가서 저는 커뮤니케이션과 마케팅을 전공했습니다. 그리고 정말 열심히 공부했어요. 방학 때마다 각종 문화 행사에 참여하고 축제에서 자원봉사를 도맡아 하면서 모든 기회를 놓치지 않으려 했죠. 그 모든 경험들이 지금의 저를 만들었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마침내 꿈만 같은 기회가 찾아왔어요. 스위스 올림픽 위원회 홍보 담당자로 일할 수 있게 된 거예요. 게다가 이번 파리올림픽에서 스위스 하우스를 통해 우리 문화를 세계에 알리는 중요한 임무까지 맡게 되었죠. 파리에 도착하니 마치 그림 속에 들어온 기분이었어요. 역사의 숨결이 느껴지는 건물들과 활기찬 거리들이 저를 단번에 사로잡았죠. 스위스 하우스는 알프스의 한 조각을 옮겨온 듯한 아늑한 곳에 자리 잡았어요. 첫 며칠 동안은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느라 정신이 없었어요. 스위스 하우스의 세팅은 정말 멋졌어요. 스위스의 전통 음악이 은은하게 흐르고 방문객들은 치즈와 초콜릿 향기에 이끌려 들어왔죠. 알프스의 웅장한 풍경을 담은 사진전도 마련되었어요. 정말 바쁜 나날들이었어요. 매일 아침 스위스 하우스에 도착해 하루를 시작했죠. 방문객들을 맞이할 준비를 하고 전통 스위스 복장을 한 직원들과 함께 치즈와 초콜릿을 나눠주며 알프스의 아름다운 풍경이 담긴 사진전을 안내했어요.
특히 전통 음악 공연이 열릴 때면 정말 뿌듯했죠. 누군가의 얼굴에 미소가 번지고 우리 문화에 긍정적인 반응을 보일 때마다 이 일을 선택한 게 정말 잘한 결정이었다고 느꼈어요. 올림픽이 한창인 지금 파리의 거리는 전 세계에서 온 사람들로 북적거리고 있죠. 그런데 말이에요. 우리 스위스하우스는 생각만큼 사람들의 관심을 끌지 못하고 있어서 좀 걱정이 되더라고요. 방문객 수가 줄어들면서 직원들 사이에서도 불안감이 퍼지고 있었죠. 특히 코리아하우스의 성공 소식을 들을 때마다 부럽기도 하고 책임감에 마음이 무거워졌어요. 그날 밤 숙소로 돌아가면서 뭐가 부족한 걸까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7월의 어느 날 아침 여느 때와 다름없이 출근을 하는데 문득길 건너편에 있는 코리아하우스 앞에 긴 줄이 늘어서 있는 걸 보았어요. 아침 일찍부터 저렇게 많은 사람들이 줄을 서다니 대체 무슨 일인지 궁금하더라고요. 결국 궁금증을 참지 못하고 조금 더 가까이 다가가 봤는데 사람들 손에는 예약 티켓이 들려 있었어요. 세상에, 코리아하우스는 예약을 해야만 입장할 수 있다는 사실을 그제서야 알았어요. 그런데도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다니 정말 대단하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동료의 목소리에 정신이 번쩍 들었어요. 맞아요. 저도 서둘러야 했죠. 하지만 코리아하우스의 인기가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았습니다. 출근하는 내내 우리 스위스하우스와 비교하며 생각에 잠겼어요. 우리도 스위스의 아름다운 알프스와 정밀한 시계 기술, 맛있는 치즈와 초콜릿 문화를 소개하고 있는데 왜 이렇게 차이가 나는 건지 의아했죠. 사무실에 도착해서 컴퓨터를 켜고 업무를 시작했지만 자꾸만 코리아하우스 생각이 났어요. 결국 점심시간을 이용해 코리아하우스를 방문해보기로 결심했습니다. 다행히 점심시간이라 그런지 아침보다는 줄이 짧아져 있었어요. 그래도 30분 정도 기다린 후에야 입장할 수 있었죠. 코리아하우스에 들어서자마자 눈이 휘둥그레졌어요. 입구부터 한국의 전통 문양으로 꾸며져 있었고 은은한 국악 선율이 흘러나오고 있었거든요. 마치 시간 여행을 한 것 같은 느낌이 들었습니다. 입구에서는 한복을 입은 직원들이 미소 지으며 방문객들을 맞이하고 있었습니다. 들어가 보니 사람들은 한국 음식을 맛보고 문화를 체험하며 즐거워 보였어요. 사람들의 웃음소리, 음악소리 정말 활기찼죠. 하우스 내부는 다채로운 장식들과 체험 부스들로 가득했어요. 각 부스마다 긴 줄이 늘어서 있었고 모두가 즐거워 보이더라고요. 저는 모든 체험을 해봐야겠다고 생각했죠. 첫 번째 공간은 한복 체험존이었어요. 다양한 색상의 한복들이 전시되어 있었고 실제로 입어볼 수도 있었죠. 많은 방문객들이 한복을 입고 사진을 찍느라 정신없어 보였어요. 저도 잠깐 한복을 입어봤는데 색다른 모습에 저도 모르게 웃음이 나왔어요.
다른 방문객들과 사진도 찍고 한복의 아름다움을 느낄 수 있었어요. 특히 소매 끝부분의 색동이 너무 아름답더라고요. 한 외국인 관광객이 한복을 입고 즐거워하는 모습이 인상적이었는데 나중에 들어보니 그 관광객은 유명 유튜버였다고 해요. 그녀의 영상 덕분에 코리아하우스의 인기가 더 올랐다고 하더라고요. 그 다음으로 한식 체험존으로 이동했어요. 여기서는 비빔밥, 김치, 불고기 등 다양한 한국 음식을 맛볼 수 있었죠. 조심스럽게 떡볶이를 한 입 먹어봤어요. 와, 이렇게 맵고 달콤한 맛은 처음이었어요. 특히 비빔밥 만들기 체험이 인기가 많았어요. 방문객들이 직접 비빔밥을 만들고 먹어보는 모습이 정말 즐거워 보였습니다. 매콤한 양념과 신선한 재료들이 어우러져 정말 맛있어 보이더라고요. 한 프랑스 요리사는 김치의 발효 과정에 대해 굉장히 흥미로워하더라고요. 그는 김치가 프랑스의 치즈만큼이나 복잡하고 깊은 맛을 가졌다고 평가했어요. K-팝 댄스 체험존에서는 방탄소년단, 블랙핑크 등 유명 K-팝 그룹의 춤을 배울 수 있었어요. 젊은 방문객들이 특히 이 공간을 좋아하는 것 같았죠. 음악에 맞춰 함께 춤을 추는 모습이 정말 활기차 보였습니다. 놀랍게도 여기에는 실제 K-팝 아이돌 출신의 강사들이 있었어요. 그들의 친절한 지도 덕분에 춤을 잘 추지 못하는 사람들도 쉽게 따라할 수 있었죠. 특히 방탄소년단의 다이너마이트 안무를 배우는 코너가 가장 인기 있었어요. 마지막으로 한국기술체험존을 방문했어요. 여기서는 삼성, LG 등 한국의 대표 기업들의 최신 기술을 체험할 수 있었죠. VR, AR 기술을 이용한 체험들이 특히 인상적이었어요. VR 기기를 쓰고 노트르담 대성당의 역사를 증강현실로 체험할 수 있어서 정말 놀라웠어요. 또한 AR 기술을 이용해 한글을 배우는 프로그램도 있었는데 외국인들이 재미있게 한글을 익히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코리아하우스는 전통과 현대를 잘 조화시킨 프로그램들로 가득했어요. K-팝 뮤직비디오 상영, 현대 미디어 아트 전시 등 다양한 경험을 제공하고 있었습니다. 특히 현지인과 관광객들이 함께 어우러져 전통 춤과 음악을 즐기고 있는 장면이 매우 인상적이었어요. 그 열정과 에너지가 고스란히 전해져 왔죠. K-팝 뮤직비디오 상영 때는 젊은 방문객들이 함께 노래하고 응원하는 모습도 봤고요. 이런 프로그램들이 젊은 방문객들을 끌어들이는 데 성공하고 있었죠. 코리아하우스를 돌아보면서 깨달은 게 있었어요. 바로 체험이 중요하다는 거죠. 단순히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직접 경험하고 느낄 수 있게 해준다는 점이 코리아하우스의 가장 큰 매력이었어요. 그리고 전통과 현대를 적절히 조화시킨 점도 인상 깊었습니다. 코리아하우스를 나오면서 머릿속이 복잡해졌어요. 우리 스위스하우스와 너무나 다른 모습이었거든요. 숙소로 돌아오는 길, 코리아하우스에서 느낀 열기가 제 몸에 남아있는 것 같았어요.
그리고 동시에 걱정도 되기 시작했죠. 우리 스위스 하우스도 이렇게 사랑받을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스위스의 매력을 더 잘 전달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들이 제 머릿속을 가득 채웠어요. 뭔가 더 많은 변화가 필요하다는 걸 느꼈죠. 호기심에 인터넷을 뒤져봤어요. 코리아하우스, 파리올림픽의 새로운 명소로 떠오르다. 하루 4만 명이 방문하는 코리아하우스, 이런 기사들이 쏟아져 나왔어요. 실제로 코리아하우스는 단순히 전통만을 보여주는 게 아니었어요. 현대 문화와의 융합을 통해 더 다양한 경험을 제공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문득 깨달았어요. 우리도 변해야 한다고요. 전통은 지키되 현대적인 요소를 더해 다양한 경험을 제공해야 했어요. 예를 들어 전통 스위스 공예와 현대 디자인을 결합한 워크숍이나 유명 스위스 DJ를 초청해 전통과 현대 음악을 함께 즐기는 파티 같은 걸요. 용기를 내어 이 아이디어를 제안했어요. 우리도 변화가 필요해요. 전통만으론 부족해요. 현대적인 요소를 더해 젊은 층도 끌어들여야 해요. 다행히 제 의견에 다들 동의해 주셨고 우리는 조금씩 변화를 시도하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여전히 쉽지 않았어요. 많은 사람들이 코리아하우스를 더 선호했거든요. 날이 갈수록 코리아하우스는 정말 대단했어요. 며칠 뒤 저는 또 자석에 이끌리듯 코리아하우스로 향했습니다. K-팝 댄스 클래스가 한창이었고 젊은이들이 열정적으로 춤을 추고 있었어요. 그 에너지가 저에게도 전달되어 나도 모르게 몸을 흔들고 있더라고요. 공연이 끝난 후 그곳에서 만난 한국인과 이야기를 나눴어요. 어떻게 하면 이렇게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끌 수 있냐는 제 질문에 직원분은 우리 문화는 사람들에게 새로운 경험을 제공해요. 그런 경험을 통해 한국에 대해 더 많이 알게 되죠. 열정과 진심이 중요해요. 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 말을 듣고 우리 프로그램에 더 많은 열정과 진심을 담아야겠다고 생각했어요. 사람들에게 단순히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진정한 경험을 제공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깨달았죠. 코리아하우스는 한국의 문화와 기술을 세계에 알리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었어요. K컬처존, K푸드존, 포토이즘 존 등 다양한 테마존으로 구성되어 있었고 각 존마다 특색 있는 프로그램들이 진행되고 있었어요. 특히 인상적이었던 것은 BTS의 소속사인 하이브와 협력하여 K-팝 무대 의상을 전시하고 있다는 점이었어요. 또한 한국의 주요 관광명소를 배경으로 사진을 찍을 수 있는 관광 홍보센터도 운영하고 있었죠. 코리아하우스는 단순히 올림픽 기간 동안의 이벤트를 넘어서 한국의 문화와 기술을 세계에 알리는 종합 플랫폼 역할을 하고 있었어요. 이를 통해 한국의 국가 브랜드 가치를 높이고 관광객 유치와 수출 증대 효과까지 노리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죠. 다음 날 점심시간에 동료들과 이야기를 나눴어요. 모두들 코리아하우스에 대해 궁금해했죠.
제가 다녀온 경험담을 말하자 다들 직접 가봐야겠다고 하더라고요. 순간 저는 같은 아시아인 일본이나 차이나하우스는 어떨까 궁금해졌어요. 소문으로는 그쪽도 관광객이 많지 않아 썰렁하다고 하더라고요. 다음날 저는 일본과 중국 하우스도 방문해보기로 했어요. 먼저 재팬하우스에 갔는데 예상대로 달리 사람들이 그리 많지 않았어요. 재팬하우스는 전통적인 일본 문화를 소개하는 데 중점을 두고 있었죠. 다도 체험, 오리가미 접기, 스시 만들기 등의 프로그램이 있었어요. 하지만 뭔가 새로운 것이 부족해 보였어요. 방문객들도 그리 오래 머물지 않고 금방 나가는 모습이 보였죠. 차이나하우스는 더 심각했어요. 입구부터 거의 텅 비어 있었죠. 중국 전통 무술 시범과 판다 인형 만들기 체험 등이 있었지만 사람들의 관심을 끌지 못하고 있었어요. 직원들도 힘없어 보였죠. 나중에 들어보니 정치적인 이유로 차이나하우스에 대한 보이콧 운동도 있었다고 해요. 이 모든 경험을 바탕으로 사무실로 돌아와 바로 회의를 소집했어요. 코리아하우스에서 본 것들을 팀원들과 공유하고 우리도 변화가 필요하다고 제안했죠. 스위스의 아름다운 알프스 산맥을 VR로 체험하게 한다던가 스위스 치즈 만들기 체험을 추가하는 등의 아이디어를 냈어요. 또한 스위스의 정밀시계 기술을 보여줄 수 있는 watchmaking 체험도 제안했죠. 회의 중에 한 동료가 재미있는 사실을 알려줬어요. 코리아하우스의 성공 비결 중 하나가 바로 SNS 마케팅이었다고 해요. 인스타그램이나 틱톡에서 해시태그 코리아하우스를 검색해보면 수많은 게시물이 올라와 있다는 거예요. 특히 한복을 입은 사진이나 비빔밥 만들기 영상들이 바이럴하게 퍼져나가고 있었죠. 코리아하우스의 인기는 날이 갈수록 대단했어요. 매일 밤 코리아하우스 앞에는 긴 줄이 늘어섰고 K-팝 공연이 있는 날이면 그 주변은 인산인해를 이뤘죠. 저는 여전히 그들의 성공 비결을 완전히 이해하지 못했어요. 어느 날 저녁 업무를 마치고 나오다 우연히 코리아하우스 앞을 지나가게 되었어요. 그날따라 줄이 평소보다 더 길어 보여서 호기심에 끌려 줄 끝에 섰죠. 기다리는 동안 주변 사람들과 이야기를 나누게 되었는데 그들 대부분이 한국 문화에 대해 깊은 애정을 가지고 있다는 걸 알게 되었어요. 한국 드라마를 보면서 한국어를 배우기 시작했어요. 이제는 자막 없이도 조금씩 알아들을 수 있답니다. 영국에서 온 20대 여성이 자랑스럽게 말했죠. 저는 한국 음식에 빠졌어요. 김치를 직접 담그는 법도 배웠죠. 이번에 코리아하우스에서 비빔밥 만들기 체험을 한다고 해서 왔어요. 영국에서 온 중년 남성의 눈이 반짝였죠. 그들의 이야기를 들으며 저는 문화의 힘이 얼마나 강력한지 다시 한번 깨달았어요. 단순히 제품이나 기술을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그 나라의 일상과 감성을 공유하는 것. 그것이 바로 코리아하우스의 성공 비결이었던 거예요. 드디어 제 차례가 되어 코리아하우스에 들어갔을 때 저는 완전히 다른 세계에 온 것 같았어요. 초반에 왔을 때와 또 틀리더라고요.
입구에서부터 볼 수 있는 한국 선수들의 사진, 한복을 입은 직원들의 친절한 미소, 그리고 곳곳에 자리 잡은 인터랙티브 전시물들, 모든 것이 조화롭게 어우러져 있었죠. K-뷰티 존에서는 방문객들이 한국의 스킨케어 루틴을 배우고 직접 체험할 수 있었고, K-푸드 존에서는 김치찌개부터 불고기까지 다양한 한국 음식을 맛볼 수 있었죠. 그리고 K-팝 존. 아, 거기는 정말 다시 봐도 대단했어요. 실제 K-팝 아이돌들의 안무를 배우고 녹화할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었는데 사람들이 줄을 서서 기다리고 있더라고요. 코리아하우스를 둘러보면서 저는 계속해서 아이디어 노트에 메모를 했어요. 우리 스위스하우스에도 적용할 수 있는 아이디어들이 끊임없이 떠올랐거든요. 단순히 스위스의 관광지나 제품을 소개하는 것이 아니라 스위스인들의 일상과 문화를 더 깊이 있게 보여줄 수 있는 방법들을 고민했죠. 처음에는 단순히 스위스하우스의 홍보를 성공시키는 것이 목표였지만 이제는 그 이상의 의미를 찾게 된 것 같았어요. 문화는 경쟁의 대상이 아니라 서로 배우고 성장할 수 있는 토대라는 것. 그리고 진정한 문화 교류는 서로의 일상과 감정을 이해하는 것에서 시작된다는 것. 이런 깨달음들이 제 마음속에 깊이 자리 잡았어요. 이번 파리올림픽은 제게 단순한 스포츠 행사가 아니었어요. 그것은 문화의 힘을 깨닫고 서로 다른 세계를 이해하며 새로운 가능성을 발견하는 특별한 여정이었답니다. 그리고 저는 이 여정이 여기서 끝나지 않을 거라고 굳게 믿어요. 앞으로도 계속해서 문화의 다리를 놓는 역할을 하고 싶어요. 스위스와 한국 그리고 세계의 다양한 문화들이 서로 어우러져 더 풍성하고 아름다운 하모니를 만들어내는 그날까지 말이에요. 하지만 그 전에 우리 메종 스위스를 더욱 매력적으로 만들어야겠죠. 우리 메종 스위스는 정말 특별한 곳이에요. 평소에는 일반인에게 공개되지 않는 스위스 대사관 정원 한가운데 위치해 있거든요. 2024년 7월 24일부터 8월 11일까지의 올림픽 기간과 8월 27일부터 9월 8일까지의 패럴림픽 기간 동안 매일 문을 열 예정이에요. 한국 덕분에 정말 많은 것을 배웠어요. 문화를 통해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으며 전통과 현대를 조화롭게 융합할 수 있다는 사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작은 나라도 세계적인 문화 강국이 될 수 있다는 것을 말이죠. 이런 교훈들을 바탕으로 메종 스위스의 프로그램을 더욱 풍성하게 만들었습니다. 우리도 다양한 이벤트 프로그램을 준비했어요. 특히 창의적인 레스토랑 컨셉으로 스위스 특선 요리를 선보일 예정이에요. 목가적인 정원에서 열리는 전시회와 올림픽 경기 및 메달 수여식을 볼 수 있는 공공 프로젝션 존도 마련했죠. 가장 기대되는 건 음악 공연이에요. 그리고 8월 1일에는 스위스 국경일 행사도 준비했답니다.
파리에서 스위스의 정신을 느낄 수 있는 특별한 날이 될 거예요. 그리고 8월 31일에는 스위스 코미디언들의 공연도 기획해두었습니다. 이런 여러 프로그램으로 메종 스위스도 코리아 스위스처럼 관광객들로 붐볐으면 좋겠어요. 코리아하우스에서 본 것처럼 문화의 힘은 정말 대단하니까요. 저는 특히 한국의 정 문화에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코리아하우스를 방문했을 때 처음 만난 사이임에도 불구하고 친절하게 대해주시는 모습에 마음이 따뜻해졌죠. 음식을 나누고 서로를 배려하는 문화가 참 좋아 보였어요. 이런 문화적 특성이 한국의 빠른 발전과 세계적인 문화 확산의 원동력이 되지 않았을까 생각했습니다. 올림픽이 끝나기 전에 저는 이 경험을 바탕으로 스위스하우스에 몇 가지 변화를 주고 싶어요. 우선 방문객들과 더 적극적으로 교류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만들려고 합니다. 단순히 스위스 문화를 보여주는 것에서 그치지 않고 함께 참여하고 체험할 수 있는 기회를 늘리는 거죠. 이런 변화들을 통해 스위스하우스가 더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끌 수 있기를 바랍니다. 물론 이 모든 것들은 코리아하우스에서 배운 교훈들을 바탕으로 하고 있죠. 한국 문화의 힘을 직접 경험한 후 저는 문화교류의 중요성을 더욱 깊이 깨닫게 되었어요. 단순히 자국의 문화를 보여주는 것을 넘어 방문객들이 직접 체험하고 느낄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게 되었거든요. 코리아하우스 직원들과 한국의 시스템 덕분에 새로운 시각을 얻을 수 있었고 정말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앞으로 남은 올림픽 기간 동안 저는 이 경험을 최대한 활용하여 스위스하우스를 발전시키고 싶습니다. 그리고 언젠가 기회가 된다면 꼭 한국을 방문해보고 싶어요. 코리아하우스에서 맛본 한국 문화의 일부분이 아닌 한국의 진정한 모습을 직접 경험해보고 싶습니다. 이번 파리올림픽에서의 경험, 특히 코리아하우스에서 제가 보고 들은 것들이 제 인생을 크게 변화시킬 것 같아요. 문화의 힘, 그리고 문화 교류의 중요성을 깨달은 만큼 앞으로 제 일에 대한 접근 방식도 많이 달라질 것 같습니다. 한국 문화에서 배운 정의 정신을 스위스 문화와 어떻게 접목시킬 수 있을지 많은 고민과 도전이 기다리고 있겠죠. 하지만 이 모든 과정이 정말 기대됩니다. 올림픽이 끝나고 스위스로 돌아가면 이번 경험을 바탕으로 더 많은 문화교류 프로그램을 기획하고 싶어요. 특히 한국과의 교류에 중점을 두고 싶습니다. 스위스 코리아 문화위크 같은 행사를 열어 스위스 사람들에게 한국 문화의 매력을 소개하고 싶어요. 문화는 우리를 나누는 벽이 아니라 연결하는 다리라는 걸 이번 경험을 통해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앞으로도 이 믿음을 가지고 문화의 다리를 놓는 일에 헌신하고 싶어요. 그리고 그 여정의 시작점에 코리아하우스가 있었다는 것을 항상 기억할 거예요. 지금 이 순간에도 올림픽 공원 곳곳에서 새로운 문화적 교류가 일어나고 있겠죠. 그 모든 순간들이 모여 우리 세상을 더욱 다채롭고 아름답게 만들어가는 거라고 생각해요.
제가 그 여정의 작은 일부가 될 수 있어 정말 행복해요. 앞으로 남은 올림픽 기간 동안 저는 계속해서 새로운 문화와의 만남을 기대하며 지내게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경험들을 통해 배운 것들을 다른 이들과 나누며 세상에 작은 변화를 만들어가고 싶습니다. 문화의 다리를 놓는 일은 결코 쉽지 않겠지만 그만큼 보람있고 가치 있는 일이라고 믿어요. 우리가 서로를 이해하고 존중할 때 우리는 더 나은 세상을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해요. 파리올림픽은 여러 가지 문제를 겪고 있지만 한국 선수들의 페어플레이와 경기 매너, 선수들을 위한 도시락과 의료진 등 철저한 사전 준비, 그리고 삼성 갤럭시 폰 제공을 통한 기술 발전 홍보는 한국 문화의 우수성과 기술력을 세계에 알릴 수 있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한국은 모든 면에서 정말 놀라운 나라인 것 같아요. 코리아하우스의 성공 비결을 배우며 우리도 독특한 매력을 더해 더 많은 사람들에게 스위스 문화의 아름다움을 알릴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오늘의 사연 어떠셨나요? 여러분께서 자랑스럽게 생각하시는 한국의 문화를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동 뭉클에서는 여러분의 마음들을 모아 사연자분들에게 전달해드리고 있습니다. 감동적이거나 재미있는 실제 사연들을 제보받고 있으니 소개해주고 싶은 사연이 있으시면 위 메일로 제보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사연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주변의 많은 분들에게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